안녕하세요. 강원자연팜입니다. 오늘은 십일월의 마지막인 십일월 삼십일인데요. 아침에 영하 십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는데요. 오늘 농막 철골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서까래 간격을 사십이 밀리미터 파이프로 서까래 간격을 구십 센티미터씩 해서 다 박았고요. 음. 서까래를 가로지르는 파이프를 도리 파이프라고 하는데, 도리 파이프를 열한 도리, 땅도리까지 열한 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십삼 미터 파이프로 폭 칠 미터 하우스를 지을 때 어깨고가 최고가 이 미터까지 나오는데, 농막으로 쓰려고 이 점 오 미터로 오십 센티미터를 올리기 위해서 땅에 일 미터짜리 사십팔 밀리미터 파이프를 박아서 이렇게 절반 정도 겹치도록 이렇게 지금 꼽았습니다. 그래서 어깨고는 이 점 오 미터 정도, 어, 최고 높은 상고는 사 점 사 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농막 철골조고요. 이 농막 철골조를, 음, 튼튼하게 짓기 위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땅도리를 충분히 파고 묻고 철황도 박고 땅도리에 돌도 얹어 놓으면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해서 다시 묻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 가로대 파이프를, 가로대 파이프를 열한 줄이 땅도리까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기본적으로 땅도리, 그 다음에 어깨, 최고 높은 상고는 이 강판 조리개를, 예, 써, 써야 됩니다. 강판 조리개가 강선 조리개보다, 음, 잡아주는 힘이 훨씬 세기 때문에, 에, 어깨와 땅도리와 상고는 강판 조리개를 쓰라고 농촌진흥청 내재형 하우스 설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브리싱 파이프라고 해서 파이프를 이렇게 가로질러서 서까래를 고정을 시켜주는데요. 이 브리싱 파이프가 잡아주는 힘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브리싱 파이프를 꼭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양쪽으로 브리싱 파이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마구리를 이제 할 텐데, 이 마구리 면도 지금 여기 기초를 하려고 땅을 파놨습니다. 이 마구리 면도, 음, 땅도리 파이프를 넣어서 기둥 파이프와 용접을 하고, 그 땅도리도, 음, 철황으로 고정을 좀 할 계획입니다. 예, 그러면 하우스의 이 네 면이 전부 다 땅에 기초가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그렇게 해서 네 꼭지점이 다 이렇게 하나가 되면 바람에 태풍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농막 철골조를 하는 데서 음, 도리에 강판 조리개를 반드시 써서 좀 튼튼하게 해야 된다는 부분하고, 마구리면에서 또 옆면과 같이 다 그 땅도리를 넣어서 고정을 잘 해줘야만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